오늘 두렵지 않은 사랑 말씀을 열면서 한편의 시로 오늘 설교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단순 사랑. 사랑이라는 감정. 처음 느낌은 꾸밈 없는 단순한 행복. 화려한 일상이 슬픔의 민낯 아프게 품듯 그리운 매 순간 꽃향기 가득 절정을 꿈꾸며 그냥 그냥 딱 하나만 사랑만 노래하는 바보가 되기로 한다. 여러분, 사랑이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왜 사랑이 힘이 있다고 하냐면 사랑은 단순하기 때문에 힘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면 단순해집니다. 왜? 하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하나밖에 생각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기쁨이고 행복이고 능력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가진 것이 없어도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만족하며 풍족하며 자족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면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거예요. 두렵지 않은 거예요. 김진복이라고 하는 가수가 부른 노래 가운데 두렵지 않은 사랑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가사가 아주 정말 애절합니다. 맺어지지 못하는 안타까운 그 현실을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하기를 원하는 아주 그 절규에 가까운 그러한 노래예요. 가사의 일부를 소개해 줄게요. 이렇게 우린 하나인데 내 곁에 있어 주세요. 사랑해요. 나를 안아줘요. 두렵지가 않아요. 세상이 뭐라 해도 난 괜찮아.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좋아. 이렇게 함께 있으면. 가사 끝내주죠. 그래서 저는 이걸 가사를 좀 바꿔봤어요. 이렇게 우린 하나인데 내 곁에 있어주세요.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세요. 두렵지가 않아요. 세상이 뭐라 해도, 여긴 노래를 불러야 돼. 세상이 뭐라 해도 난 괜찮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좋아. 이렇게 주님과 함께 있으면. 가사 하나만 딱 바꾸면은 주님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 찬양으로 바뀌어요.
이 가사에서도 보듯이 여러분, 사랑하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세상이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사랑하는데 뭐가 두려워? 전에도 얘기했죠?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 No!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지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죽을 각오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을 죽였잖아요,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 너 잘 살아 이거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독생자를 죽이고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사랑은 죽음도 불사하는 게 사랑이에요. 대신 죽을 수 없다면 그것은 사랑은 아닌 거죠. 그렇다고 뭐 대신 막 대신 우리가 죽을 수도 없는 거지만 그 정도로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렵지 않은 사랑. 따라합시다. 사랑은 두렵지 않다. 네. 사랑은 두렵지 않은 거예요. 한 부자가 무남독녀 외딸을 시집 보내기 위해서 고민 고민한 끝에 아, 우리 딸을, 우리 딸과 결혼할 어? 사위는 어떤 외적인 조건보다는 정말 우리 딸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을 사위로 맞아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한 가지 묘안을 생각해냈는데, 이 부자는 집에 큰 연못이 있어요. 근데 거기다 이제 사람을 잔뜩 초대해놓고 잔치를 했어요. 특히 많은 젊은이들을 초, 초대를 했어요. 식사도 하고 흥겹고 흥겹게 막 재밌게 놀다가 날이 이제 어둑어둑해지자 이제 사람들을 모아놓고 주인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 딸의 배필을, 우리 딸의 짝꿍을 갖다가 정하려고 합니다. 우리 딸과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지금 이 앞에 있는 연못 이곳에서 저 끝까지 헤엄쳐서 나오면은 그 사람을 내 사위로 삼겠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얘기하지만 이 연못 안에는 지금 악어들이, 악어떼가 득실득실거리니까 그거 알고 결정하십시오. 순간 분위기가 싸해지죠.
누가 그 악어 있는 곳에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첨벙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신없이 누가 막 수영을 합니다. 목숨을 걸고 수영을 합니다. 사람들이 아이고 혀를 차면서 손가락질하면서 아이고 야 정신 나갔지. 여자가 세상에 널린 게 여잔데 말이야. 절반이 여잔데 아이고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 살아나기 힘들게, 힘들겠어. 아이고 불쌍하네. 다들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수근수근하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지 막 이 청년이 미친 듯이 수영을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옷이 찢기고 살이 찢기고 피가 흐릅니다. 어떻습니까? 하, 이런 남자가 있다면은 정말 우리 딸 사위로 어? 삼을만 하겠죠. 이 부자가 좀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이를 정말 기쁘게 반갑게 딱 맞이하는데 이 젊은이가 하는 얘기가 어떤 놈이 나 밀은 거야 뒤에서 그냥. 그렇게 소리를 지르더랍니다. 우스갯소리, 우스갯소리지만 여러분, 사실 여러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쉬운 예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 뭐겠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두려움이 없어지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은 바로 아줌마예요, 아줌마. 아가씨에서 아줌마로, 아가씨에서 아줌마로의 이 파격적인 변화가 여러분 어디서 와요? 아가씨에서 아줌마로 바뀌는 그 변화, 그 시점이 언제예요? 결혼이죠, 물론. 결혼하고 자식을 낳으면서, 자식을 낳으면서 이제, 이제는 옛날엔 다소곳하고 얌전했던 아줌마, 아, 아가씨가 아니라 단, 단순하게 결혼한, 어? 유부녀가 아니라 이제는 엄마로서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진짜 아줌마, 용감한 아줌마가 된 거예요. 용감한 엄마. 그래서 자신을 가꾸는 것보다는, 자신을 위해서 옷을 사 입는 것보다는 자식을 위해서 옷 하나 사주고, 자식, 자기 먹는 것보다는 자식에게 먹, 맛있는 거, 영양가 있는 거, 좋은 거 해주는 게, 그게 아줌마의 힘, 엄마의 힘이란 말이에요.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자신의 삶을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바로 엄마. 보편적으로 하면 아줌마의 힘, 아줌마의 파워예요.
자녀를 위한 일에는, 새끼들을 위한 일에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뭘 이기는 거예요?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랑을 온전히 이루면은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개중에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도 못하면서 우리가 볼 때, 누가 볼 때, 아, 저 사람은 제발 어디 가서 좀 예수 믿는다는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저 사람은 제발 어디 가서 교회 다닌다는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 뭐 나 교회 다니는데 나 교회 무슨 뭐 장로야 집사야, 하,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막 떠벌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서 강조하는 그러한 삶을 어? 살지도 않고 살려고 애쓰지도 않으면서도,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어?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온갖 못된 짓을 다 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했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어. 물론 내가 큰 하늘에 가, 하늘나라에 가서 큰 상급은 받지 못할지 몰라도, 아, 나는 그냥 구원은 받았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답게 살아야 된다. 그죠? 답게. 답게 사는 게 중요한 게, 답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죠? 우리가 답게라고 하는 건 중요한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답게, 엄마답게, 남편답게, 아내답게, 자식답게, 학생답게, 운동선수답게, 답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지. 천국 백성, 천국 백성답게 살아야지. 대한민국 백성이잖아. 대한민국 백성답게 살아야지. 그쵸? 답게 사는 거. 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난 믿었으니까 구원 받았어? 정말 그렇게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구원 받았을까요, 여러분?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랑의 삶이 전혀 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자녀되는 사랑의 삶이 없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 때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이 증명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이 심판의 두려움을 이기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오늘 십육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죠? 어디에 거하는 자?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신다 그랬어요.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뭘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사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랑해야 된다. 잘 들으세요. 사랑을 해야 돼요. 사랑. 뭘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죠. 하나님을 사랑해야죠. 예수님을 사랑해야죠. 이웃을 사랑해야죠. 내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죠. 그래서 이어서 십칠 절 십팔 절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자, 멋있는 말이 나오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르지 못하였느니라. 자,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해주고 있어요. 사랑이 없는 사람은 심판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사랑이 없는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백 번, 천 번, 만 번 맞는 말씀이에요. 다른 어려운 얘기 할 거 없어요, 여러분. 뭐 구원이 어떻고 저떻고. 내 안에 정말 사랑이 있느냐? 어떤 사랑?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사랑은 뭐예요, 여러분? 사랑은 믿음이에요. 사랑은 신뢰예요. 사랑은 의지하는 거예요. 사랑은 주는 거예요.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그게 사랑이란 말이죠. 내가 너에게 나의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그게 사랑이죠. 이 사랑이 없으면은 구원이라는 거 얘기하지도 마라. 하늘나라 천국 얘기하지 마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 다 한마디로 꽝, 헛수고. 무엇이 있어야 돼요? 사랑. 내 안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사랑을 온전히 이룰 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사랑하며 살면 심판이 두렵지 않아요. 사랑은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뜻. 그리고 심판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영원한 멸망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면서 살아라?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한번 다시 따라해 볼까요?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하며 사세요. 사랑 하나, 사랑 하나만 하기에도 부족한 세상인데 우리가 언제 미워, 미워하고 싸우고 짜증내고 그렇게 살 시간이 어디 있어요? 시간 낭비죠. 하나님 뜻대로 살면 심판날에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어요. 심판의 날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임할 텐데, 이 땅에 임하는데, 주님 오시는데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되기 위해서, 평안한 마음으로 살 수 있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사랑하는 마음을 갖자. 사랑하며 살자. 여러분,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우리 사람들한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피해를 주는지 알아요? 이거는 의학적으로 따져봐도 그래요. 과학적으로 따져봐도. 여러분, 두려움은 먼저 우리 심리적으로도 봐도 그렇고 우리 신체상으로도 볼 때 심리적으로 또 의학적으로도 두려움이 우리 인간의 인체에 주는 영향이 특별히 우리 생명을 엄청나게 많이 단축시켜요. 그래서 일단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심장 박동수가 달라져요. 그죠? 심장에 영향을 줘가지고 막 혈액순환이 갑자기 막 다 멈추기도 하고 잘 안 되고 몸이 막 뻣뻣해지고 그리고 멘붕 상태가 오고 머리 회전이 늦어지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해요. 그러면서 내 안에 있는 좋은 세포들이 다 죽는 거예요. 막 죽는 거예요. 입시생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은 문제의 답이 잘 안 보여요. 문제부터 잘 안 보여. 어쨌든지. 노래 부르기 위해서 무대 위에 선 사람이 갑자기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돼요? 가사를 생각이 안 나. 완전 백지가 돼. 까먹어.
근데 여러분, 이 두려움이라는 게 그렇게 참 무서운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 보면요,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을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죄 때문에 내가 무조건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성경은 원초적으로 보면 그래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그쵸? 근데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를 때 두려워서 두려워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하나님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죠? 자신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이젠 두려움의 대상이 된 거예요. 어이구, 이제 우리가 하나님한테 이거 벌 받겠다. 무서워서 숨은 거예요. 가인도 동생 아벨을 쳐 죽인 다음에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내가 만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나를 갖다가 어떻게 할까 봐 무섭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일 것 같습니다. 이런 두려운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뭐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clears throat> 성경은 이 두려움이 죄라고 하는 것을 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십팔 절 말씀에서 분명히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죄를 무엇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겠어요? 죄를 무엇으로 이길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 말씀드렸잖아요. 사랑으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죄는. 사랑이 그 두려움을 내어 쫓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 노래 가사도 얘기했잖아요, 제가. 응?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세요. 두렵지가 않아요. 세상이 뭐라 해도 난 괜찮아. 너와 함께, 함께 할 수 있다면 내 모든 것 다 잃어도 좋아. 이렇게 함께 있으면, 그렇잖아요. 주님과 함께 있으면, 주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사랑하면 두려운 거 없는 거예요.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에는 뭐가 약이에요? 죄에는 사랑이 약이에요. 잘 기억하세요. 오늘 다른 거 다 몰라도 돼. 죄의 최고의 약은 약이다. 아니, 죄의 최고의 약은 사랑이다. 오늘의 명언이에요. 죄에는 약이 보약이다. 어떤 약? 사랑약. 죄에는 사랑이 보약이다. 여러분, 사랑하며 사세요. 그러면 죄로 인한 심판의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예요. 사랑으로 그 죄와 두려움을 다 이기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 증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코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왜? 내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